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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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경아야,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어, 너무, 네. 아, 그러니까요.
그치? 어, 방송 생활이 그렇게 바빴어?
아, 자주 찾아뵙지 못해 죄송합니다.
어, 아니, 음, 케이비에스 성우 몇 기죠?
<laughs> 네. 네. 제가 삼십칠 기입니다.
와, 음, 음,
이천십이 년도에 입사했고요. 올해로 십일 년째 된, 십일 년 차 된 아주 따끈따끈한 <laughs> 성우입니다.
와, 어, 십일, 어, <laughs> 십일 년 차 된 조경아 성우를 오늘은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진짜 오늘 되게 춥지, 오는데.
아, 그런데 이제 좀 추우니까 겨울 같고 저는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음, 음.
예, 눈도 보고 하니까.
<laughs> 맞아, 맞아.
네네. <laughs>
그래. 그리고 오늘 사실은 이렇게 에, 조경아 성우를 에, 모셔서 어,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는 어, 웰빙 스피치 선생님 제자이기도 하지만 또 케이비에스 성우로서 아주 활동도 활발하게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특히 작년에 라디오 연기 대상을 받은 데다가 또 그 방송 대상이라는 거 방송의 날 구월 달에 구월 삼일인가 예, 또 받고, 그래서 선생님 제자이기도 하지만 이제는 선생님보다 더 훌륭한 성우가 돼서 아유, 너무 내가 기뻐가지고 우리 경아를 이렇게 오게 해서 어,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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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리가요. 그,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런데다가 요번에 성우원 퍼레이드에서 또 사회까지 봤던데?
네. 아, <laughs> 네.
어, 너무 멋져.
어쩌다가 보니까. 아, 이게 요즘에 한 최근 몇 년 전부터 그 전해 수상자가 그 다- 당해에 예, 엠씨를 보게 되는 그 전통이 몇 년 전부터 시작했는데 그 역사를 세우신 분이 선생님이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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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아, 나부터 생겼어, 그게. 어, 내가, 내가 처음에, 어, 이제, 저, 라디오 연기 대상 받고, 그 다음 해에 이제 오수진 피디가 이제 남도영 젊은 남자하고 나하고 같이 이렇게, 어, 사회를 보게 해서 나도 참 그런 아주 영광을 한번 가졌었지.
네네. 예. 네. 네. 예. 저 그때 그 관객석에서 이제 저는 보는데 언제가 너무 정말 재밌었냐면 그 남도영 성우가 선생님을 하면서 선녀 씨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근데 그 모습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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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계속 선녀 씨, 선녀 씨 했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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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랄까 그 신구의 조화와 또 정말 그 선생님을 되게 존경하면서도 그 약간 개구지게 선녀 씨 하는 그런 <laughs> 느낌이 너무 재밌고 좋아 보여서 인상이 굉장히 깊게 남아 있습니다.
음, 음, 아, 어, 어, 어. 맞아.
네.
그때 둘이 얼굴 이렇게 탁 맞대고 찍은 사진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이 차이가 많은 선후배가 이렇게, 어, 같이 있으면서 좀 안 어울리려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어, 사진 보니까 괜찮더라고.
네. 오, 아니에요. 예. 어, 저는 굉장히 인상 깊게 남아 있어요, 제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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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네. 네.
어, 하여튼 그래도 이제 성우된 지 십일 년 차라고 했는데 이제 그러면 십 년이 넘었으면 이제 A급 성우가 됐는데 어, 처음에 어떻게 성우 공부를 하게 됐는지 어, 이게 좀 궁금해.
일 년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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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제가 실은 이제 전공이 이런 연기 쪽도 아니었고, 저는 교육 쪽이었어요.
음, 음, 음,
네. 그랬다가, 아, 교육보다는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누군가가 잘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거잖아요.
음,
거기에 보람을 느껴야 되는데, 저는 제가 플레이어가 되고 싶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뭔가를 좀 표현하는 직업 쪽을 찾아보다가, 어, 이제 그동안 해온 적이 없으니까 가장 좀 소극적인 표현이라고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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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쪽을 찾다 보니까 그림 쪽을 찾게 됐어요.
오, 어,
그래서 애니메이션 제작 업에 이제 뛰어들게 됐어요.
음, 음,
왜냐면 그때 당시가 이제 디지털로 모든 것이 전환이 되는 시기여서 컴퓨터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각광을 받을 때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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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애니메이션 제작을 하면서 한 십여 년 동안 제작을 해왔고요.
음, 음. 와, 그럼 오래 했다, 십 년이면. 거기도 베테랑 정도 되네, 정말.
예. 아유, 뭐, 베테랑은 아니지만 먹고 살만한 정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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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걸로 돈을 벌고 살만한 정도? 그랬다가 이제 저희가 애니메이션을 만들다 보면 그 마지막 방점을 성우들이 찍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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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성우들이 녹음을 하는데, 근데 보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는 제작 여건상 선 제작을 하고 투 더빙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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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중에 이제 모니터링 된 거를 보면 아, 제가 마- 저는 이제 나름 상상을 해서 이렇게 성우들이 연기를 하겠거니라고 생각을 하고 만들었는데 성우들이 이렇게 대사를 막 바꾸거나 제가 만든 부분들이 뭐 입 길이가 좀 부족해서 어, 뭐 더 늘린다든가 줄인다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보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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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내가 연기를 좀 잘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해를 하게 되면 성우들이 연기를 잘 할 수 있게 내가 이걸 애니메이션을 더 완성도 있게 만들 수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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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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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애니메이션을 더 잘 만들기 위한 일환으로 성우 학원을 가게 됐죠.
음, 그랬구나.
네네네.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이제 성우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그 성우라는 직업은 알고 있었지만 성우가 저하고 무슨 연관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하고 학원을 다녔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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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서 이제 성선녀 학원을 오게 됐구나.
네. 근데 거기에서 갑자기 가슴에 확 불이 붙어가지고 <laughs> 네.
그랬는데, 어, 아, 아니 근데 경아가 왔을 때 나 생각이 나.
네.
그런데 어, 처음에 딱 연기를 하는데 항상 내 옆자리, 내 바로 내 앞자리에 앉았었지.
네.
항상 그랬는데 굉장히 목소리가 내가 듣기에 멋있는 거야.
네네. 아,
아주 목소리가 멋있어. 그래서 내가 그리고 발성이 좋아. 그래서 내가 와 진짜 어, 목소리가 멋있고 발성이 좋다고 어, 내가 꿈을 가지라고 그랬었던 생각이 나.
네. 맞아요. 네네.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그게 정말 너무 큰 힘이 됐던 게 저는 살아생전 성우돼봐라, 목소리 좋다, 발성 좋다 이런 얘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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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선생님께서 딱 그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음.
내가 가능성이 좀 있나? <laughs> 이런 생각을 어, 좀 했었어요.
<laughs> 응, 그러니까 이제 성우 공부를 하는 사람들에게 항상 내가 하는 얘기가 어, 첫째 발성이 좋아야 된다.
예. 네.
어?
네.
그리고 발음이 정확해야 된다. 성우들은 백 퍼센트 발음이 정확하잖아.
예.
그러니까 아, 그런 걸 강조하는데 이미 경화는 목소리가 벌써 발성이 좋고 아주 발음도 좋고 그렇더라고.
아,
그래서 이제 거기에 디테일한 연기만 배우면 되겠다.
어, 예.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주 열심히 했어.
아, 네.
정말. 그때는 막, 어, 또 고향도 또 저쪽 멀리 있어가지고 서울에 와가지고서 뭐 유학하고 있었지.
맞아요. 아, 네.
그러니까 아주 진짜 어려운 속에서도 열심히 했던 그런 생각이 나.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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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쁘게 봐주셨죠. 네. <laughs> 부족하지만. 네.
어. 그래서 이제 드디어 방송국에를 들어갔는데 바로 한 번 시험 봐서 됐어.
네. 어, 아닙니다.
어.
저도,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그 제작 기간이 제가 이제 십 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육 년, 칠 년 지났을 때쯤에 성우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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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 사 년 정도가 걸린 셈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사 년을 공부했다는 거야, 진짜.
예, 예, 네.
음, 음, 음. 요새는 대부분 그래. 요즘은 십 년 넘는, 지난번에 뭐 어떤 성우는 십이 년 만에 성우 됐다고도 하고, 뭐 결혼해갖고 애 낳고 그러고서 됐다는 사람도 있고, 어, 음,
아, 그런가요? 아, 맞습니다. 저희 후배들도 있었고요. 네, 맞아요. 워낙 이제 그동안 이렇게 누적이 된 <laughs> 성우 지망생들도 많기도 하고, 예, 꿈을 가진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점점 공부하는 기간이 좀 늘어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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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그만큼 오래 공부한 만큼 또 내실이 단단해져서 들어오기도 하고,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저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또 나이 제한이 없다 보니까 요새는 뭐 옛날에는 삼십이 넘으면 많다 이랬거든.
네,
근데 지금은 삼십이면 어 뭐 이제 시작이야 뭐 이런 사람도 많고 그래.
네. 그러니까요. 제가 입사했을 때만 해도 제가 저희 동기 중에 이제 맏이었거든요.
응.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사회생활을 많이 하다가 들어간 경우였으니까요.
음, 음, 음,
그래서 나이가 이렇게 너무 많아서 어떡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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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제 프리랜서 되고 나서도 아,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이 늦게 들어온 만큼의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의 부담감도 너무 컸고 했는데 어, 지금 후배들이 저보다 나이가 그때 당시에 저보다 더 많게 들어온 후배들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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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더 많아? 어, 어, 어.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
혹시 성우 준비를 지금 하려고 하는 지망생들도 많잖아.
네.
어, 지망생들한테 좀 뭐 어떻게 준비를 하라든가, 어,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라든가 뭐 이런 거 있어?
음, 네.
혹시 있으면 좀 한번 소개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저는 각자에게 맞는 이제 공부법이 있을 테니까 예, 그걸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저의 그냥 경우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그 공부를 했던 방법이 지망생 때와 그 다음에 이제 전속이 된 이후에 이렇게 크게 좀 두 가지로 나뉘어요.
응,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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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망생 때 제가 좀 주력을 했던 건 어떤 거였냐면 어, 이게 아무리 여러 캐릭터를 다양하게 소화하고 싶어도 <laughs> 제 능력이 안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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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 이제 지망생 때는 오디션이라고 하는 목표가 있으니까 오디션에 내가 어떻게 해야 통과를 할 수 있을까?
음, 음.
그게 이제 가장 일 차 목표였거든요.
아, 어, 그랬지. 오디션에 내가 일단은 어떻게 통과를 할 수 있을까?
예.
어, 어, 어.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방법으로 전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 사람마다 다 각자의 자기의 장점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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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근데 자기는 잘 모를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주변에 많이 물어봤어요.
어, 어, 음,
뭐 내 목소리를 들으면 뭐가 생각이 나? 아니면 내가 연기를 하면 어떤 느낌이 들어?
음,
라든가 이제 이런 걸 많이 물어봤더니 참 제 입으로 민망합니다만, <laughs> 이제 나온
음, 음, 음. 아니야, 아니야. <laughs> 누가 그래? 성우들은 너무 지자랑만 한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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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기가 나온 장점, 이제 저의 장점이라고 하는 게, 어, 일단은 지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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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뭔가 차분한 그런 느낌이 있다. 따뜻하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라고 하는 캐릭터가 그런 캐릭터니, 이제 특히 케이비에스 시험이든 어느 시험이든 간에 저희가 뭐 한 작품 전체를 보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시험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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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한 부분만을 보기 때문에 그 전체 내용 안에서 그 캐릭터가 연기하는 부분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내 걸로 무조건 소화를 시켜야 되겠다.
음. 아, 음, 음,
예, 그러니까 똑같 원래는 원래 내용에는 그 캐릭터가 뭐 지적이거나 따뜻하거나 뭐 그런 느낌이 없는 캐릭터라 하더라도 예, 하더라도 나는 그거를 나의 걸로 받아들여서 예, 그 스토리를 내가 만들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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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는, 약간 좀 안 좋은 캐릭터라 하더라도, 음, 내 걸로 만, 음,
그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근데 제가 이렇게 막 그 순간적인 뭐 애드립이라든가 반응이 빠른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순발력이 좋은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녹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모든 문장을 그런 식으로 바라보는 습관을 계속 들인 거예요.
음, 아, 어, 아, 오, 아주 전략이, 어, 좋았네.
예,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자면 삼십 대의 여성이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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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뭐 그때 당시에 제가 삼십 대였으니까 이, 이, 이런 나의 모습으로 연기를 하고 십 대면 나의 십 대의 모습.
음, 음,
그 다음에 뭐 오십 대면은 제가 상상할 수 있는 어, 미래의 나 오십 대 이렇게 나의 캐릭터로 모든 거를 소화하는 그런 연습을 계속했어요.
아마 내가 어, 미래의 나의 오십 대. 어, 음, 음, 음,
일단 오디션은 그렇게 해서 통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자기의 가장 장점을 찾아서 어, 그 심사위원들에게 선보여야 되겠다.
네.
그런 작전을 썼다는 거지.
네네네. 네. 왜냐하면 그 캐릭터를 그대로 하기에는 제가 능력이 부족하니까.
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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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지.
예, 저의 장점으로 승부를 봐야지 못하는 단점으로 승부를 볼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전략을 취했죠.
음, 그래. 내가 듣기로 그 전에 그 경화가 시험 볼 때, 어, 삼 차였나, 언제였나, 이렇게 문장이 이제 길은 걸 하는데, 본인이 하다가 좀, 어, 내가 왜 이렇게 하지?
네, 네, 네.
하는 생각이 순간 들면서, 아니야, 그 틀리지 말자, 고고! 하면서 갔다고 그런 얘기를 내가 들었어.
아, 아, 삼 차 때 한 번, 아, 이거, 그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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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잘못 읽은 적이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시험을 보다가 되게 틀리면 긴장해가지고 막 거기서 끊던지 뭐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네네네.
보통 사람들은.
예.
응, 응, 응.
네네네. 긴장해가지고, 아무래도 긴장이 되죠.
음, 그렇지.
근데 그 긴장감도 약간의 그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나의 설렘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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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런 연기를 하고 있는 기쁨에 겨우면, 기쁘면은 약간 사람들이 up되면서 약간 그 긴장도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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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떨어서 긴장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나의 설렘이고 기쁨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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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릴 수도 있으니까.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틀렸는데도 사람이 당연히 말하다 보면 예, 틀릴 수도 있고 씹을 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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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밀고 나갔었죠. <laughs> 네. 예. 그리고 평상시에도 제가 이렇게 이렇게 말을 더듬기도 하거든요.
어, 그럼 더듬어.
<laughs> 그러니까 네.
안 더듬으면 이상해. 기계 같지 않아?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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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그냥 예, 뭐 연기하는 저, 그 말하는 저라고 항상 생각하고 오디션에 임했기 때문에 그때도 그냥 막 밀어붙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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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래.
예, 그렇게 해서 시험을 봤었습니다.
그래.
계신 것만 해도 너무 좋아서 보면서 펑펑 운 거예요. 그랬더니 그 선배님이.